안녕하세요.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주일입니다. 요즘 이제 창업진흥원이라든지 중소벤처기업부의 다양한 지원 사업들이 2월 말, 3월, 4월 연달아서 계속 공고가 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 창창TV에 문의를 해주십니다. 어떤 분야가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정부의 지원을 받는다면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속 시원하고 명쾌하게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진흥원의 지원사업이라든지 중소벤처기업부의 디딤돌 창업과제 같은 초기에 창업기업들을 위한 지원사업들, 어떤 분야는 선정이 되고 어떤 분야는 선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제 컨텐츠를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구독자분들께서 계속해서 질문을 해주세요. 이런 분야 되느냐, 저런 분야 되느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떤 분야라고 해서 되고 어떤 분야라고 해서 안 된다. 일차적으로 걸러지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걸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해하기 쉽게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창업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 혹은 창업지원사업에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 라는 것과 우리가 대학교에 갈 때 원서를 내는 것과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서울대 원서를 낸다. 그러면 고등학교 정규 과정을 마친 사람이면 누구나 서울대에 입학 원서를 낼 수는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창업진흥원의 지원 사업들에 신청을 하려면 일단은 예비 창업 패키지면은 아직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예비 창업자면 누구나 낼 수가 있고, 초기 창업 패키지면 사업자를 낸 지 3년 이내에 초기 기업이면 누구나 낼 수가 있습니다. 누구는 낼 수 있고 누구는 낼 수 없고, 이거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거를 내야지 선정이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창업진흥원의 지원 사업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원금의 성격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지원금, 그러면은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중소기업들을 위한 지원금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지원금 같은 경우는 요건이 되면 돈을 지급해 주는 겁니다. 일종의 복지 성격이죠. 하지만 그 창업진흥원의 창업지원금이라든지 아니면 중소벤처기업부의 연구개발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복지 성격이 아닙니다. 연구개발을 위한 정부의 출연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건이 된다고 해서 지원을 해주고 요건이 안 되기 때문에 지원을 안 해주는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일단 신청을 하려면 무조건 요건에는 맞아야 되는데 그 요건이란 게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예창패는 사업자를 아직 안 낸 사람이면 누구나 낼 수 있다. 그리고 초기 창업 패키지, 초창패는 사업자를 낸 지 3년 이내면 누구나 낼 수 있다. 이게 요건입니다.
이제 그 다음은 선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죠. 마치 서울대 대학교 입학원서는 누구나 낼 수 있지만 성적이 되는지 내신이 되는지 교내 활동이라든지 대외 활동 같은 것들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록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시로 입학하기도 하고 정시로 입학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창업 지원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걸러내는 변수들이 많아지는 이유는 뭡니까? 신청자가 많기 때문이죠. 서울대에 입학하고자 하는 입시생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서울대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서울대에 원서를 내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다른 대학교보다 훨씬 수준이 높은 학생들이 원서를 내기 때문에 웬만해 가지고는 합격하기 어려운 것이 서울대 입시 아닙니까? 창업 지원 사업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에서 이거는 선정됩니까? 저거는 선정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무의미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누가 내느냐, 그리고 그 사업을 어떻게 풀어가지고 사업 계획을 어필하느냐에 따라서 선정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문제라는 거죠. 뭐 이거 됩니까? 저거 됩니까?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1원칙은 매장 창업하는 창업자는 그다지 창업진흥원에서 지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 매장 창업은 무조건 지원을 안 하느냐? 또 그렇지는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매장 창업이라고 하더라도 그 매장에서 파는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그 제품을 판매하는 방식이라든지 마케팅 방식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차별화되는 어떤 방법, 프로세스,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 그것은 기술 창업으로 인정해 줄 만하니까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은 거의 서울대 원서를 낼 수 있다 수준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정이 돼가지고 정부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하고 동일시하지는 마시라는 이야기예요. 결국 예비 창업 패키지든 초기 창업 패키지든 내는 사람들, 신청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보통 이제 20대 1이 넘습니다. 신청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건이 되고 안 되고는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은 이 창업자가 과연 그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그리고 그 창업 아이템 자체가 지속 가능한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일회성 제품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아이디어 상품을 사업화하는 것은 다분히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아이템이 한 번은 성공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업이 지속적으로 비즈니스의 개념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아이템이냐 아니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부에서 지원하고자 하는 정책적 방향하고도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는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분야들이 있잖아요. 4차 산업 분야라든지 아니면 소재, 부품, 장비 분야라든지 아니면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그리고 미래자동차 이런 분야라든지 이런 유망기술 분야로 남들과 차별화되는 것을 신청한다면 선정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지금까지 쭉 해오던 사업에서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일반 매장에서 내가 더 맛있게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팔겠다, 이런 것들 가지고는 쉽게 선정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야가 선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물어보시기 전에 그 분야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동일한 분야라고 하더라도 내가 창업하려고 하는 방법이 남들에 비해서 어떻게 다른가, 얼마나 더 우월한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냥 더 좋다, 내가 더 잘할 것이다 라는 주관적인 어필만 할 것이 아니고 객관적인 자료 같은 것들로 뒷받침을 해서 누가 보더라도 아, 이 사업은 잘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그러면은 지금 초기 기업인데 누구나 뭐 아직까지 아무 결실이 없으니까 정부의 지원을 받으려고 하는 거지, 뭐 결실이 있으면 정부 지원을 왜 받느냐, 이런 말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꼭 결실이 있어야 된다, 즉 매출이 있어야 된다라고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물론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3년 이내에 기업들끼리 경쟁이기 때문에 매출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도 있을 수 있고, 이제 막 창업해가지고 매출이 아예 없는 기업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매출이 좀 많은 기업들이 유리하게 평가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건 다분히 심사위원의 주관적인 판단일 뿐입니다. 매출이 적더라도 기존의 사업들과 완전히 차별화되고 경쟁력을 가지면서 급격하게 성장세를 보일 수 있는 J커브를 보여줄 수 있는 유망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정부에서는 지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분야가 선정되고 안 되고 라는 건 누구도 말할 수가 없다. 창업지원금은 일반적인 복지 개념의 지원금이 아니고 출연금 형태의 경쟁에 의해서 선정자에게만 지급이 되는 비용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런 맥락에서 얼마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도 무의미해집니다.
예비창업패키지, 초기창업패키지, 혹은 뭐 청년창업사관학교, 그러니까 창업성공패키지, 이런 것들은 1억 원을 지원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최대 금액이 1억이라는 겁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상위 10% 정도는 1억 원을 그대로 지급을 하고요. 그리고 하위 10% 정도는 가장 낮은 금액 수준을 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가운데 있는 부분들은 대략 최대 1억 원일 경우에는 한 4, 5천만 원에서 6, 7천만 원까지 지급해 줍니다. 그런데 그거는 누구도 미리 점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심사위원들이 그날그날 그 분과 그 지역의 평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1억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4천만 원, 5천만 원밖에 못 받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제 창창TV 내용을 보시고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창업 초기에 있으신 분들이 정부의 지원을 충분히 활용해서 내 사업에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정말 좋을 텐데요. 대신에 창업진흥원이라든지 중소벤처기업부 이런 데에서 창업 3년 이내면 혹은 예비 창업자면 1억 원을 지원해 준다더라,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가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은 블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컨설턴트, 뭐 지원업체 이런 데서 올리는 수많은 포스팅들이 있습니다. 왜 예창패 안 받으세요? 왜 청년창업사관학교 입교 안 하시나요? 그리고 뭐 초기 기업들이 조금만 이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면 팁스, 이 좋은 걸 왜 안 하나요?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정말로 고3 학생한테 왜 서울대 원서 안 내나요? 이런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1년에 수만 개의 신규 사업체가 생겨나는데 거기에 비해서 초창패, 예창패 선정되는 기업은 1000개 이내입니다. 1000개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들리지만 각 지역별로 쪼개지고 또 지역별 주관기관, 그러니까 운영기관별로 접수하는 걸 보면 각 운영기관별로 몇십 개 선정하는 데에 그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신청을 하게 되면 그 기관 안에서 수백 개, 수천 개가 신청을 하면 그 중에 몇십 개 정도만 선정되고 나머지는 선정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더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창업진흥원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원금이라든지 연구개발 지원사업은 요건에 맞으면 지원해주는 복지 성격의 지원금이 아니다. 출연금이긴 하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하고 그로 인해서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마치 명문대 대학 입시처럼 수많은 자료들로 뒷받침을 해주고 그리고 비즈니스의 경쟁력, 차별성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어야 선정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주리였습니다.